그것 말고는 또 어떤 주의점이 있을까요?
네, 보증금을 많이 받는 곳이나 렌탈비가 물건값의 삼분의 이 이상이 되는 곳은 제품의 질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사기의 위험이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런 업체는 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리고 제품이 배송되었을 때 직원분과 함께 꼼꼼하게 먼저 살펴보시는 것. 그리고 제품에 작은 부속품이 있을 경우에는 그 부속품을 잃어버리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셔야 합니다.
네.
아, 왜냐하면은 제품이 파손되거나 분실되었을 경우에는 그 변상 범위가 넓어지게 되는데요. 파손이 되었을 경우에는 최고 팔십 퍼센트까지 배상해 주어야 한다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금, 가격의 팔십 퍼센트 정도를 배상해야 한다고요?
네.
아, 그렇군요.
어. 자, 잘 알겠습니다. 렌탈, 그것이 궁금하다. 세 번째 궁금증 확인해 보시죠.
렌털한 장난감으로 신나게 놀고 싶어하는 아이. 이제 재미있게 놀아주려는데 어머나, 무슨 문제라도 생겼나요?
어머, 어떡하지? 어, 어떡해.
렌탈 서비스, 그것이 알고 싶다. 렌탈한 제품도 애프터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까?
뭐, 내 돈 주고 산 물건은 당당하게 뭐 에이에스를 요구를 할 수 있지만 이 렌탈한 제품은 어, 이거 혹시 사용하다가 내가 뭘 잘못해서 고장을 내뜨린 건 아닌가라고 어, 괜히 자신감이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겁나죠.
예.
예.
에, 렌탈한 제품은 에이에스가 가능한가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렌탈은 그 렌탈 그 서비스 안에 그 에이에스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을 구매할 경우에는 그 보증기간을 지나면 그 에이에스가 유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은 렌탈 상품은 렌탈 기간 내 사용하는 모든 기간에 언제든지 에이에스가 되기 때문에 그것은, 어, 에이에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
어허.
예.
자, 오늘 빌려 쓰자. 렌탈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봤는데요. 오늘 공부한 렌탈 한마디로 정리를 한다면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알고 빌리면 렌탈도 돈이 된다. 제가 잘 정리했나요? <laughs> 네, 사는 게 다가 아니라 빌리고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것. 이게 바로 돈이 된다는 사실 주부님들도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오늘 렌털에 대해서 돈이 보이는 수요일 한번 그 저희가 자세하게 한번 좀 알아봤습니다. 아, 아주 그냥 똑똑하게 조사를 잘 해주신 우리 어, 주부 리포터시죠. 신우영 씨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도움 말씀 주신 전성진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한 날 꼭 필요한 물건들 있으시죠? 모두 구비해놓고 사용하면 좋지만 자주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이라 부담스럽다고요? 하지만 이런 고민도 렌탈 서비스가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평범함을 거부하는 이색 렌탈 제품, 정보 플러스에서 알아봅니다.
오랜만에 떠나는 가족 캠핑. 하지만 추억을 담을 카메라부터 쌍안경에 차량용 내비게이션까지 이것저것 필요한 게 너무 많다고요? 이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즐거운 여행을 위해 꼭 필요한 소품들은 물론 온 가족이 함께 편안하게 쉴 수 있는 텐트까지 모두 렌탈할 수 있답니다. 일 년에 몇 번 안 되는 제사 때문에 마련해야 하는 제기용품들. 대충 아무거나 사용할 수는 없고 오랜 기간 동안 보관하자니 관리도 힘들고, 하지만 대형 교자상부터 고급 소재로 만든 제기그릇 세트, 그리고 고품격 자수 병품까지 모두 빌릴 수 있답니다. 차례상 고민도 이젠 안녕! 갑작스런 사고나 장애로 거동이 불편해진 분들을 위한 휠체어. 꼭 필요할 때가 생겨도 가격이 너무 비싸서 목발만 짚고 다녔다고요? 하지만 이제부터 렌탈 서비스로 언제든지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가족끼리 혹은 이웃들과 고품격 파티를 즐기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땐 파티용 테이블부터 예쁜 수저와 유리잔까지 렌탈 서비스를 이용하면 즐거운 시간을 마음껏 누릴 수 있답니다.
매일매일 쓰지 않는 제품들은 대여를 해서 쓰는 게 좋고요. 대여를 했을 때는 우리 구매 가격, 시중에서 구매하는 가격 대비해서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사이에서, 어, 대여를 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쓰시다 보면은 기간이 연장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연장이 되면은 연장 부분만, 어, 산정해서 더 추가를 지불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빌려 쓰는 시대. 그때그때 필요한 물건을 꼭 구입하지 않아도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게 도와주는 이색 렌탈 제품들. 지혜로운 렌탈 습관으로 생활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돈이 보이는 특강 시간입니다. 자, 우리 어머님들, 오늘만큼은요, 자녀들을 티비 앞으로 좀 불러 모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다 불러 모으십시오. 예, 철수야, 영희야.
<laughs>
왜냐하면 말이죠.
네.
오늘 이 또 특강 주제가 우리 아이 부자 만들기 아니겠습니까? 자녀 경제교육 방법. 이거 참 중요합니다. 요즘에 많은 부모님들께서 국영수, 국영수, 국영수 중요하다고 하시지만 경제교육도 참 중요하다라고 항상 강조를 하시거든요.
음.
오늘 온 가족이 뭐 함께 할 수 있으면은 같이 보시면 더욱더 큰 도움 되시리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이 특강 저희에게 아주 귀중한 말씀 해주실 특강 전문 강사님 모셨습니다. 백종선 선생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선생님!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영인철수 지금 앞에 지금 다 모아놨습니다. 지금 저희가. 예.
네, 아, 선생님의 인기가 정말 대단합니다.
<laughs>
저희 그냥 이 살림의 여왕 그 전화기를 다 내려놓고 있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어, 굉장히 관심이 많다라는 의미죠.
어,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예.
자, 옛날에는요, 아이들이 엄마 돈, 엄마 돈, 백 원만 이러면 이놈의 새끼 그냥 어디 돈을 이렇게 밝혀 막 이러면서 야단을 치셨는데
감사합니다.
예.
요즘은 그럴 일이 아니에요.
음, 엄마 백 원만 그러면 어디다 투자하려고.
그쵸?
<laughs> 딱 그러시는데. 예. 오늘 내용, 어떤 내용으로 저희가, 어, 귀담아 들으면 될까요?
아, 그동안 아이들 교육시킬 때 지덕체라는 교육을 시켜왔죠.
예.
이제는 인성교육의 하나로 경제교육을 반드시 시켜야 된다고 그래요. 경제교육에 대한 우리 아이 부자 만들기 중에 경제교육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네.
경제야, 놀자! <laughs> 자, 박수로 강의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를 부자로 만드는 것 가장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그 부자 되는 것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까 말씀하셨지만 우리 아이 돈 백 원만 하면 백 원을 지금은 천 원으로 주는 부모 세대입니다. 예전에는 안 줬었는데 요즘은 아유 우리 아이 그러면서 우리 아, 아가 하면서 천 원씩 막 줘버리는 거죠. 아무런 개념 없이 준 부모 때문에 우리 아이들 주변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용돈이 모자라서 원조 교제를 하는 여, 여자 중학생을 뉴스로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예, 맞아요.
카드빚을 갚기 위해서 범죄를 저지르는 그 청년의 얘기를 들으신 적이 있을 겁니다.
예.
이십, 삼십 대 신용불량자가 우리나라 신용 그 불량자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의 약 과반수를 넘는다고 그래요.
그래요.
근데 그 중에서 불행스럽게도 십 대, 이십 대에도 신용불량자가 있는데 십 대, 이십 대 신용불량자가 무려 삼십육만 명입니다.
음.
그 중에 십 대 신용불량자가 사회에 나오기도 전에 이미 신용불량 상태에서 사회를 나오는 친구들이 만 명이 넘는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일입니다. 자, 그렇다면 부모가 아이를 그 부자로 만드는 첫 번째 지름길은 뭘까? 생활 속에서 모범을 보이는 겁니다.
네.
계획적인 쇼핑을 하는 겁니다. 아이를 데리고 쇼핑하러 가서 계획적으로 쇼핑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그 리스트를 만들어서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나라 아줌마들의 수다를 가만히 보면 이래요. 전화로 한 시간 동안 떠드는 겁니다. 뭐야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한참 얘기하다가 전화 끊으면서 자세한 거 우리 만나서 얘기하자 하고 끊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나서 한참 또 떠들어요. 만나서 한참 떠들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한참 떠든 다음에 헤어지면서 우리 자세한 건 전화로 얘기하자 그래요. 아줌마의 수다 굉장히 좋은 겁니다.